한국 축구의 내일 누가 어떻게 만들고 있을까요? 대신해서 현장에서 목소리를 듣고 전달하는 KFA 커뮤니케이터 박주성입니다. 오늘은 KFA 지도자 컨퍼런스 현장에 나와서 전국에서 모인 지도자 선생님들과 이야기를 나눠봤습니다. 최근 전북현대의 지휘봉을 잡은 정정용 감독부터 반가운 얼굴 노병준 감독도 만나봤습니다. 이야기들 한번 들어보시죠.
네, 안녕하십니까. 정정용 감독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교육받을 시간이 이제 리그가 끝났기 때문에 조금 여유가 있는 부분들도 있고요. 그리고 점수도 따야 되고 <laughs> 그 다음에 무엇보다도 이 천안축구센터로 왔잖아요. 이런 것도 여러 가지로 또 궁금한 부분들이 있고, 또 내용에 있어서 제가 이제 협회에서 한 10년 이상을 해 있었기 때문에 지금의 변화에 대해서, 축구의 트렌드에 대해서나 하고자 하는 방향성에 대해서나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이제 간만에 이제 들으러 온 거죠. 그리고 뭐 17세나 뭐 또 여러 다양한 연령의 대표팀들이 어떤 또 경기 결과 뒤에 리뷰에 방향성이나 이런 것들을 같이 한번 참여해 보고 싶어서 왔습니다. 솔직히 말씀드리면 놀랍기도 한데 어수선하기도 하고요. 지금 아직까지 지금 만들어가는 과정인 것 같은데, 근데 사실 이런 게 결국은 한국 축구의 발전이라고 보고요. 넓기 때문에 여기서 다 유소년들도 훈련할 수 있다면 그게 결국은 A 대표팀으로 갈 수 있는 길이라고 생각하고, 그런 것들을 목표로 삼아가지고 선수들에게 좀 희망이 될 수 있는 그런 센터가 된 것 같습니다. 제가 보니까 최고 나이가, 제가 최고 나이가 <laughs> 많은 것 같은데, 젊은 지도자들이 와서 듣고 배우고 또 열심히 또 경청하고 또 많이 찍기도 하더라고요. 그런 부분들에 있어서 발전이 결국은 풀뿌리 축구의 스타트이기 때문에 이런 교육적인 부분들이 지도자로서 이론적으로 발전할 수 있는 시간들이기 때문에 그런 시간들을 많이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지금 시장이 커지잖아요. 이제 프로라는 게 어쨌든 K리그의 최고의 가치를 또 이제 글로벌하게 영향력을 발휘해야 되기 때문에 그런 가치들이 중요한 부분들인 거고요. 아무래도 현장에 있는 지도자로서 볼 때는 이런 교육들도 중요하고, 그 다음에 지도자로 등록된 모든 전국의 지도자들에게 어떻게 자료 이런 부분들을 좀 어떻게 보면 만들어서 아날로그처럼 이렇게 다시 책자로 만들든지 어떠한 부분들이 뭐 바코드로 해서 볼 수 있는 이런 부분들을 좀 더 전국적으로 뿌려줬으면 좋겠어요. 협회에서 그런 부분들을 좀 더 기술본부 측에서 만들어주면 좀 더 우리가 쉽게 접근할 수 있지 않을까라는 제 바람입니다. <laughs>
아, 네, 안녕하십니까. 전 국가대표 프로 출신 노병준입니다.
요새 좀 어떻게 지내고 계시나요?
네, 요즘 아이들도 많이 좀 가르치고 있고, 지금 지도자 지금 준비 과정에 있고 오랜만에 또 컨퍼런스 또 한다고 해서 오랜만에 좀 찾아오게 됐습니다. 일단 뭐 하나의 목표인 것 같아요. 우리 한국 축구 선수들 그리고 자라나는 우리 유소년 선수들에게 다 도움이 될 수 있는 그런 자리이기 때문에 우리 한국 선수들이 얼마만큼 또 잘 자라고 커서 또 국가대표를 위해서 이제 뭐 뛸 수 있는 그런 역량들이 갖출 수 있는 건지 그런 것들을 여기 현장에 지도하시는 뭐 지도자분들 그리고 또 협회에서 또 수고하시는 여러분들 그리고 전임 지도자분들 여러분들 다 같은 생각과 같은 목표를 가지고 하는 거기 때문에 정말 컨퍼런스에 대해서 저희들 현장에 있는 지도자분들도 대한축구협회에 갈 수 있는 그런 기회를 좀 더 같이 공유하고 같이 소통할 수 있는 그런 자리라서 그렇게 저는 바라는 거는 제가 좀 아직 현장 경험이 많이 없다 보니 바라는 건 없지만 일단은 좀 더 우리 선수들이 좀 더 좋은 환경과 좋은 시스템을 가지고 훈련하고 그리고 국가대표가 되기 위한 그런 꿈을 가지기 위해서 좀 물심양면으로 많이 좀 지원도 많이 해주시고 또 관심도 많이 가져주셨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네.
아, 네, 안녕하세요. 저는 지금 뉴양동 18세 수석코치 맡은 윤석원이라고 합니다. 아, 네, 뭐 앞으로 향후 아이들 18세 아이들을 지도하면서 협회에 대한 주관이나 또 저에 대한 주관을 서로 이제 맞추어 봤을 때 좀 제 철학이 맞다고 많이 생각을 했었는데 아무래도 이런 교육을 듣다 보니까 좀 더 제가 갖고 있는 축구의 철학적으로 좀 많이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네, 물론 지금 대한축구협회에서 다들 잘하고 계시고 본받을 점이 많은 것 같은데 지금 주로 보면은 저런 훈련 프로그램이던가 저런 모델하는 애들이 다 프로 산하인 것 같아요. 근데 프로 산하 외적으로 일반 학교팀 혹은 좀 떨어지는 팀 아이들한테도 어떠한 이런 게임 모델이나 그런 아이들이 광고의 모델이 되면 좀 더 저희 나라 축구가 좋은 애들도 많겠지만 물론 안 좋은 곳에서도 좋은 애들이 지금 있기 때문에 만약 좀 더 협회에서 그런 바라보는 관점이 좀만 더 넓어지다 보면 좀 더 저희 나라 축구가 발전할 수 있겠다는 생각을 들었고요. 또 지금 외적으로 좀 약하다고 생각하는 팀들 중에 1, 2번 선수들이 꼭 안 좋은 건 아니거든요. 좀 더 대한민국 축구가 좀 더 발전되고 축구 선수들한테 기회가 주어진다고 하면 그런 좀 하부에 있는 팀들도 관심 있게 지켜봐 주시면 저희 나라가 좀 더 많이 발전할 것 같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대전하나시티즌 U15에서 코치를 하고 있는 김대준이라고 합니다. 네, 우선은 이 대한민국 축구종합센터 개관을 한 이후로 여기서 이제 첫 이루어지는 행사이기 때문에 그에 대해 되게 뜻깊게 생각을 하고 있고요. 이 안에서 이제 전임 지도자분들께서 그 리뷰나 그런 것들이 이제 현장에서 또 어떻게 적용할지 그런 부분들 좀 고민하면서 한다고 하면은 좀 많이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앞서 그 전임 강사님들께서 말씀해 주신 것처럼 그 현장에 계신 지도자 선생님들과 그리고 전임 지도자 선생님들 간의 그 소통 그리고 협업하는 그런 자리들을 조금 더 많이 만들어 주시고 그러한 문화들을 조금 더 정착을 해나간다면 앞으로 유소년 축구 발전에 있어서 조금 더 많이 도움이 될 거라고 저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네, 안녕하세요. 뉴양동 FC 18세에서 골키퍼 코치를 맡고 있는 조우석이라고 합니다. 저도 이제 골키퍼로서 아무래도 필드 이제 감독님들이 하시는 그런 전술 같은 그 부분을 이제 보고 배우면서 저도 나중에 또 공부도 많이 하고 해서 골키퍼 출신 감독이 한번 되고 싶다는 생각이 저도 좀 들었어요. 그 부분에 대해서 이제 필드 플레이어들이 어떻게 이제 움직이는지, 어떻게 공간을 활용하는지 이제 그런 부분에 대해서도 좀 많이 도움이 된 것 같습니다. 저는 이제 물론 이런 강습회 부분적으로 너무 좋은데 너무 이제 감독님들께서 물론 훌륭하신 분들이지만 감독님께서 말씀하시는 게 너무 좋은 아이들 위주로만 설명하시는 것 같고 그런 아이들을 이제 계기로 이제 말씀들 하시는 것 같은데 좀 하위팀 선수권 친구들이 어떻게 좀 성장할 수 있는지 그런 부분도 좀 아마 설명이나 그런 점도 좀 말씀해 주셨으면 좀 더 좋았을 것 같아요, 저는요.
오늘은 한국 축구를 가장 가까이에서 만들고 있는 지도자 선생님들의 목소리를 들어봤습니다. KFA 커뮤니케이터는 앞으로도 다양한 곳에서 대표팀과 협회의 한국 축구 그리고 현장의 이야기를 팬 여러분들의 눈높이에서 차근차근 풀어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